나이는 18살입니다. 되게 저 자신한테 <laughs> 너무 실망스러웠던 부분이, 제일 친한 친구한테 신앙 얘기를 많이 해요. 저한테 뭐냐, 안식일이 뭐냐, 이건 뭐냐, 저건 뭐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그거에 답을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딱 <laughs> 말씀을 계속 1년 이상 들어왔는데도 말씀에 관심이 딱 많이 없고 들어도 잘 그러니까 거의 흘려들었다는 게 많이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대답을 못하는 걸 보니까. 살아가면서 하나님이랑 대화를 나누듯이 얘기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하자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그게 마음대로 실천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랑이는 너무 생각이 깊은데 언니로서 너무 부끄럽고 저는 복잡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좀 우유부단하고 이번 일주일 <laughs> 너무 이렇게 떨리는지 이번 일주일간 너무 실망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 자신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전하지 못하면은 이제 나중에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궁금한 거 질문을 할 때 저 막힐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봐도 지금 세상이 이렇게 망할 것 같고 어쨌든 안 좋은데 학교에서 잔인한 영화 같은 거 틀고 그런 걸로 승화시킨다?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서 참 내가 더 진리를 알았으면 그러니까. 근데 저도 믿음도 그렇게 크지 않고 너무 슬펐어요. 그게 제가 <laughs> 아직도 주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laughs> 살고 있다는 게 참 이제 곧 졸업을 하는데 친구들한테도 그런 말씀을 못 전한다는 게 참 이번 일주일은 별로 기분이 그닥 좋진 않았어요. <laughs> 그냥 별로 그러니까 우울한 일주일.
왜 우울하다 그러지?
어쨌든 그 저울에 달아서 부족한 게 보였다 그랬는데 그게 부족함이 보이는 게 하늘에 하루에 사람이 하늘에 대한 생각을 얼마만큼 많이 하는가에 대한 저울이었어. 근데 저울을 그런 의미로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 근데 하루 동안 사람이 하늘에 대한 생각을 달고 있는 저울은 계속 위로 올라가고 고민, 뭐 화장품, 허영, 뭐 이런 거, 질투, 시기, 욕심, 경쟁심 이런 땅에 대한 생각은 계속 밑으로 내려간대. 그래서 각 사람이 하루에 얼마나 하늘에 대해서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적었다면서 그거를 묘사하는데 그게 그림이 바로 그려지면서 정신이 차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일부러라도 그 <laughs> 저울을 생각하니까 일부러라도 하늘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거야. 그게 너무 좋았어. 네. 그래서 참 얼마나 그렇게 하니까 더 쉽게 또 이제 나쁜 생각도 물리칠 수가 있고 나한테 너무 좋았어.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늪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늪에 빠지고 있다는 걸 모르면서 살아가고 어떤 사람들은 드디어 그걸 깨달아요. 헤어나올수록 점점 나를 의지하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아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걸 믿고 하나님을 믿고 그걸 붙잡는 사람들은 자꾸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놓아버려요. 믿는 사람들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자꾸 올라올수록 내가 살아나고 있구나를 느끼면서 그걸 놓아버려요. 원위치로 돌아가 버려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걸 까먹으면 하나님을 만나기 전이랑 전혀 다를 것 없이 다시 빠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붙잡아야 된다고 그거를 강조하시더라고요.
음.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속에서 일어나던 모든 감정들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야만 쓰여짐 받아야 되고 그런 것들이어야 되는데, 저는 너무나 감정에 치우치고 나의 작은 생각까지도 그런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근데 이런 과정이 저는 절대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저의 잿된 경향이나 그런 성격들을 보여주심으로 제가 어떤 것을 고쳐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우리가 일을 하는데 하나님 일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뭘 잘한다, 나는 말을 잘하고 난 글 쓴 걸 잘하고 난 디자인 잘하고 그런 걸 다 떠나서 그게 하나님 위해서 쓰여지고 있지만 우리 마음이 벌써부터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리고 우리의 모든 작은 생각과 마음과 우리가 일상생활에 남한테 하는 말과 그런 품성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항상 듣던 말씀인데 그게 너무 피부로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과연 그런 사람이었던가, 내가 그런 품성을 남한테 비춰주면서 살았던가 하면서, 아, 난 여태까지 하나님 위해서 일한다고 해놓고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구나라는 것 때문에 너무 <laughs> 죄송했어요. 그래서 막 기도 드리면서 했는데 하나님이 또 뭘 보여주셨냐면, 우리가 왜 남이 조금이라도 서운하게 하면 감정도 치우쳐서 아, 또 서운하고 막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본다면 잠깐만이라도 놓치면 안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매일 붙든다면 그것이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 제가 지난주에도 말했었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작은 경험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생각해 봤을 때 너무 정말 보잘것없는 곳에 태어나셨고 돌아가실 때도 너무 비참하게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런 의미를 다 우리가 생각하면 그런 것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더 이상 내 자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의 감정과 생각이 중요한 게 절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가장 중요하구나 그런 게 있는데, 매 순간은 가장 고귀한 가치가 있다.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진 것은 우리 자신의 안일함을 탐구하고 세상의 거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결의 아름다움을 보이고 모본과 개인적인 노력으로 우리들의 품성의 결함을 극복하고 남을 돕는 사업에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우리한테 공평하게 누구에게나 24시간이 주어졌어요.
근데 그 시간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우리의 마음을 어디 향해 있느냐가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내가 생애의 빛 연구소에서 일한다고 안전한 것이 절대 아니라, 그렇다고 내가 제대로 믿음 생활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니라 나의 마음과 동기가 중요하고 나의 매일 사는 일생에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중요하구나.
지금 혜경 언니가 보내준 메시지를 그냥 다 읽어드릴게요. 받으셨겠지만 읽어드릴게요. 위대한 예술가이신 하나님께서는 영혼이 없는 들의 꽃들에게 우리가 관심을 가지라고 환기시키시면서 한 송이 꽃이 갖고 있는 아름답고 놀라운 다양한 색조들을 가리키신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솜씨와 돌보심을 드러내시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갖고 계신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려 하셨다. 우리는 그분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그분을 섬기는 주님의 식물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품성을 아름답게 꼴짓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도록 하자. 근데 제가 성경을 더 막 사랑하게 된 계기가 하나님이 창세기를 딱 배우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말씀이 어릴 때는 그걸 만약에 분석적으로 시작하면은 그거는 그냥 토대잖아요. 논리의 기본 토대잖아요. 그거를 믿지 않으면은 그 위에 뒤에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데, 그 전에는 솔직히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냥 내가 믿는다고 그냥 느꼈던 거예요. 그냥 아, 그렇게 들어왔으니까 뭐 기본 상식처럼 하나님이 창조하셨대, 뭐 이 정도? 근데 어느 날 내가 그 말씀을 딱 보는데 <laughs> 아, 정말 하나님이 날 창조하셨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 내 삶을 안 돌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너 진짜 하늘 높은지 모르고 그렇게 교만하게 성경을 막 이렇게 막 비판하면서 봐왔던 그런 시각과, 언니는 저에게 그 품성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말을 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러니까 언니가 노력하는 부분, 하나님이 자신의 품성대로 꼴짓기 위해 주신 그런 사랑의 그 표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경을 보면서 분석적이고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내 삶에 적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없었어요. 그러니까 머리로만 이해하고 지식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컸어요. 왜냐면 성경에 대해서 그렇게 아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성경을 그렇게 아는 것이. 근데 제 삶은 되게 뭐랄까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냥 답답하고 뭐 세상적으로 부딪히면은 막 화도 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울해질 때도 있고 사회 비판적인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어두운 부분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인데 그리고 이걸 다 뒤집어 엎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게 막 속상하고 저 사람들은 참 뭐하러 사나 진짜 뭐 그냥 먹고 살면 사는 건가 막 이런 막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혼자 굉장히 비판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또 성경을 또 놓지는 못하는 게 또 부모님 계시고 막 이런 생활이 있으니까 진영이 아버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저를 그렇게 잘 아시더라고요. <laughs> 언제 그렇게 관찰하셨는지. 그래서 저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정말 그러니까 제 자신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난 그런 아픔 같은 거를 이렇게 딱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되게 울림이 컸어요. 그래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데 그 우선순위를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기도로 구하고 그렇게 해라. 그리고 매일 할 일을 놓지 말고.
폭격이 떨어져서 죽으면 끝이 아니냐, 인생이 끝나지 않냐. 그러니까 죽으면 죽는 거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죽을 바에는 나 같으면 폭격이 떨어졌는데 어떤 한 사람은 똑같이 죽어도 영생이라는 것을 갖고 죽고 어떤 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이 죽는다. 근데 밑져야 본전 아니냐. 한번 진리에 대해서 연구해보고 알아본 다음에 영생을 얻으면 그 엄청나게 진짜 구원을 얻는 거고, 진짜 게을러서 그냥 귀찮아서 연구를 안 하면 이 인생 80년 사는데 그거 살겠다고 게을러가지고 그냥 그거 살다 끝나는 거 아니냐. 너무 그러면은 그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안 사는 게 더 낫지 않냐. 인생 80년 살기 위해서 그렇게 지지고 볶고 맨날 일하고 그렇게 사는 거는 참 아닌 것 같다. 우리가 우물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우물 바깥을 봐야 되는데 너무 내 일, 진짜 그것만 보고 있다. 마지막 때에 사단이 사람들을 바쁘게 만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영적인 거에 눈을 돌릴 수 없게 만든다고.
친구도 잘 안 만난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여서 아, 하나님이 그래도 이렇게 그런 말씀을 읽을 준비를 좀 시켜놓으셨구나. 그래서 우리를 만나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그 청년한테 우리 책이랑 DVD랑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 주는데 자기는 <clears throat> 목사님 설교 듣는 걸 제일 싫어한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두 개를 줬거든요. 십자가랑 감추인 보화랑. 그래서 거기 안에 그거 중에서 제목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읽어보라고. 진짜 부탁이라고 하나만 읽어보라고. 아니 들어보라고 하나만. 그러니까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그 청년한테 얘기할 때 내 옛날에 간증 같은 걸 얘기해 주는데 내가 본래 별로 말주변이 없어서 말을 이렇게 좀 떨거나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막 말을 좀 막 하다 보면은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지 막 이런 게 될 때가 있는데 그 청년한테 막 얘기를 하는데 내가 느끼기에 와, 이거 내가 얘기하는 게 내가 얘기하는 것 같지 않다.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 다음에 해야 할 말이 바로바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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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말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다. 진짜 와, 신기하다. 그래서 그런 경험도 했고, 그리고 또 그 영혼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순간 다른 얘기 했을 때는 그냥 멍하고 막 이러다가 그랬는데 그 얘기할 때는 집중을 하는 거예요. 눈이 반짝반짝 빛나서 내 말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이 영혼을 이곳으로 부른 이유가 있구나. 그 영혼이요, 그냥 전화 한 통화 했는데 하루 전날 올래 여기 한번 놀러와 한번 했는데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되게 신기하고 놀러 올래 했는데 좀 거리가 있는데 오기 쉽지 않은데 그래서 그거 딱 느꼈을 때 생각난 게 뭐냐면 예수님이 영혼을 준비시켜 놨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전화를 해서 그게 우리가 도구로 사용한 거잖아요. 전화해서 여기 생겼는데 올래? 이게 우리를 도구로 사용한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하지 않으면은 그 영혼이 여기로 오지 않게 되고 말씀을 전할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게 내가 영혼을 구원하는 게 막 힘들게 뭐 말씀을 가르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쉽게 너 한번 와볼래? 했을 때 친구 마음의 문을 열고 딱 왔을 때 결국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내 입술을 풀어가지고 좀 이렇게 평소에 내가 말하는 거와 틀리게 더 이렇게 좀 잘 얘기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구나. 우리가 너무 크게 막 누굴 구원하는 걸 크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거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영혼을 구원하는 거구나, 이런 게. 그래서 오히려 내가 아, 이게 내가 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너무 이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가 한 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정말 아, 이런 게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거구나. 막 내가 뭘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내 자아가 이렇게 올라갈 텐데, 근데 그게 아니니까 아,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아, 나를 이렇게 이렇게 도구로 쓰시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이번 주에. 어려운 게 아니구나. 되게 재밌었어요.